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헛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찬송가 이십삼 장 만입이 내게 있으면 이라는 곡을 공부하겠는데요. 어, 오른손은 멜로디만 치고요. 왼손은 기본 반주만을 이용해서 찬송가 반주를 합니다. 교회에서 반주는 하고 싶은데 사부로 칠만한 실력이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초급용 찬송가 피아노 반주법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떤 소리가 나는지 먼저 들어보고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개척교회 같은 이제 반주자가 부족한 곳에서는 이제 사부로 칠만한 실력이 안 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찬송가를 칠 수 있는 방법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참고하시고요. 자, 어떻게 치는지 보겠습니다. 자, 왼손 코드부터 익히겠는데요. 네 개의 코드가 나옵니다. A 플랫, E 플랫, F 마이너, D 플랫. 네 개의 코드를 먼저 익히겠습니다. 먼저 A 플랫을 보면요. 가운데 도에서 도, 시, 라를 찾습니다. 라의 내림표, 검정 건반을 칩니다. 밑에 있는 것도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라의 내림표를 같이 칩니다. 자, 라와 라를 치는데 검정 건반을 치는 거. 이분의 삼 박자의 곡이기 때문에 한마디에 이분음표 세 개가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E 플랫은요, 미 내림표와 솔을 칩니다. F 마이너는 파하고 라 내림표를 칩니다. D 플랫은 레와 라를 치는데 검정 건반 칩니다. 코드 한 개 한 개를 익히신 다음에 익숙해지면 네 개의 코드를 연결하는 연습을 해봅니다. A 플랫, E 플랫, F 마이너, D 플랫. 왼손 코드부터 충분히 익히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멜로디랑 같이 해보겠는데요. 초급용 찬송가 피아노 반주라고 해서 쉽게 생각하시면은 안 됩니다. 원래의 사부 찬송가보다는 쉽다는 뜻이지, 찬송가는 멜로디 치는 것조차도 체르니 삼십 번 수준입니다. 기초가 안 돼 있으신 분들 바이엘부터 체르니 삼십 번까지 강의를 아래 카페에서 하고 있으니까요. 카페 가입하셔서 공부를 하신 다음에 같이 찬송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멜로디를 보기 전에 조표를 먼저 보면요. 조표라는 것은 높은 음자리표 옆에 있는 내, 것인데 내림표가 네 개가 있습니다. 시 자리에 한 개 있죠? 그 다음에 미 자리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라 자리에 있고 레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시, 미, 라, 레 내음을 칠 때는 검정 건반을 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처음에는 미가 나왔습니다. 미는 검정 건반 칩니다. 그 다음에 라 쳐야 되는데 이 번 손가락으로 또 검정 건반, 시도 검정 건반이죠. 그 다음에 도 치고 또 시 검정 건반, 라 검정 건반. 자, 두 마디씩 나눠서 공부할 테니까 두 마디 멜로디 잘 될 때까지 해보세요. 오른손 충분히 연습하신 다음에 왼손도 한번 쳐보겠습니다. 처음에는 미, 낮은 음자리표 미 검정 건반만 하나만 쳤죠. 그 다음에 A 플랫, 라와 라 검정 건반 칩니다. 그 다음에 E 플랫은 미하고 솔 내림표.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디는 여러 개의 코드가 나옵니다. A 플랫 한 번, E 플랫 한 번, F 마이너. 자, 다시 처음부터 연결해 봅니다. 미 내림표, A 플랫, E 플랫, 그 다음에 A 플랫, E 플랫, F 마이너. 연결하면요.
양손으로 쳐보겠습니다. 오른손 미 내림표, 왼손도 미 내림표인데 손가락 번호가 오른손은 일 번, 왼손은 이 번입니다. 자, 라 내림표 치면서 A 플랫, 그 다음에 오른손 C 내림표, 왼손 E 플랫. 자, 왼손 A 플랫, 오른손 도. 그 다음에 C 내림표 치면서 E 플랫, 라 내림표 치면서 F 마이너. 처음에는 천천히 박자 생각하지 마시고 한음 한음 또박또박 치시다가 익숙해지면은 박자대로 쳐봅니다. 자, 두 번째 마디까지 정지 버튼 누르시고 연습을 충분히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칩니다. 그 있다 가지고 C 내림표, 그 다음에 도를 친 다음에 삼 번으로 바꿔서 또 도 치고 사 번으로 레 내림표, 도, C 내림표. 처음에는 한음 한음 치시다가 익숙해지면은 박자대로 쳐봅니다. 오른손 잘 될 때까지 연습해 보세요. 자, 왼손은요, E 플랫이 나왔습니다. E 플랫, 그 다음에 A 플랫, 그 다음에 D 플랫 나왔죠? 그 다음에 A 플랫, 그 다음에 E 플랫. 자, 연결하면요, 양손 치겠습니다. 오른손 C 내림표, 왼손 E 플랫, 도 치면서 A 플랫, 레 치면서 D 플랫, 도 치면서 A 플랫, C 내림표 치면서 E 플랫. 연결합니다. 자, 세 번째, 네 번째 마디도 충분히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신 다음에 이번에는 처음부터 네 번째 마디까지 연결하는 연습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처음부터 네 번째 마디까지 연결해 보세요.
자, 네 번째 마디까지 연습을 했는데요. 아, 저는 초급 찬송가보다는 조금 더 수준이 높습니다. 최소한 오른손은 알토와 멜로디 두 음을 칠 수가 있습니다. 이러신 분들은 중급용 찬송가 피아노 반주를 공부하시면 됩니다. 왼손 반주는 똑같고요. 오른손 테너와 소프라노와 알토 두 음을 치는 방법으로 공부하고 있으니까요. 한 단계 높으신 분들, 높여서 연-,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중급용 찬송가 반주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 찬송가 요걸 제가 이제 에, 악보를 만들었는데요. 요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 아래 카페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악보를 다운로드 받아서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자, 유튜브 강의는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하고요. 나머지는 아래 카페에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